정신병원에 들어가서 갑툭튀 보고 1층으로 떨어지고 대머리를 보고 키카드를 줍고 또 갑툭튀 보고 녹턴 궁 당하고 숨바꼭질하고 1번 2번 펌프 키고 어리바리 깠다가 발전기 올리고 한 대 쳐맞고 또 얼타다가 한 대 또 쳐맞고 버튼 누르고 돌아왔더니 주사 박히고 그대로 기절했다.
와, 두 개 키지 않았어? 아, 잠깐만. 왜? 시켜미졌다. 독방인가? 아니, 캠코더는 그대로 남기고 갔네. Rest in peace. Rest in peace. 오, 이 싸발. 뭐야? 아까 그 신부님인가? 너 뭐냐? 뭐야? 오, 이 싸발. 이거 얼굴이 없어. 뭐야 이거?
Maybe Father Martin's man.
야, 이거 옷을 다 벗고 있는데? 혼란스러운데? 여기. 오, 싸발.
안녕하세요.
아, 이 새끼야. 놀랐잖아, 씨. 어디로 가야 되지? 오, 씨. 야, 너 나 밀었어? 왜? 아, 얘 자꾸 머리를 박아, 얘는. 아, 머리에서 피 나오잖아. 듣기 싫어. 얘네는 몸이 다 변형돼 있냐? 아, 꼬매져 있어. 거기 없네.
아니!
오, 열렸다, 여기. 오. 틈이 있네, 여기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. 오이씨. 이거 뭐야, 왜. 가보자, 일단. 왜 그러세요? 배터리인가? 배터리네. Nice. 반대쪽 문이네. 오케이, 넘어왔다. 어?
Audio Jungle.
아까 여기 누구 있지 않았어, 두 명? 그 두 명 있었잖아. 어디 갔어, 걔네? 팔로우 2층으로. 오씨. 뭐야, 너? 핏자국이 열로 이어져 있는데. 오. 왜?
나 봤다. 너 난 따라오냐? 오, 누구세요? 여기도 움직이는. 어이, 나 따라오네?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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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어디로 가야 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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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문 닫고. 오, 문 부순다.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되나? 오씨. 오사발. 아, 맞았다. 반대편으로 가보자. 잠깐만. 뭐야? 뭐야? 어? 이건가? 오우, 씨, 피했어. 뭐 버튼 눌렀는데 가면 되나 이제? 아, 뭐야? 야, 얘도 때리네? 으이씨. 넘어가. 들어가요. 오. 아, 뭐 가스가 나오냐? 뭔 가스야? 어? 아까 걔네 아니야? 칼 들고 있는데 얘네? 아, 여기. 잠깐만, 근데 여기로 올라가야 되냐? 이쪽인가? 여기로 가면 쟤네한테 찔리는 거 아니야? 사라졌네? 뭐지? 노트? 문서구나.
The Murkoff Corp.
뭔지 잘 모르겠고. CCTV가 있네. 아무도 안 보여 근데. 샤워기? 샤워실이구나. 아니, 뭔 놈의 샤워실이 keycard가 필요해. 장난 아니야? 뭔 놈의 샤워실에 keycard가 필요하냐. 뭐야? 왜? 못 뽑았. 저만 아까 그 덩치 큰 놈 아니었어? 방금? 아니 씨. Keycard. 아, 아니 근데 목을 뽑아 그냥? 통째로? 비명소리 들려. 뭐야? 뭐야 이거 내 발소리인가? 발소리 들리는데 계속. 어. 왜 아까 걔네잖아. 형제들. 잠깐만. 앞으로 가야 되나? 얘 막고 있는데? 뒤에 어? 왜? 한 방에 뒤지네? 뭐 피해야 되나? 뛰어야 되고.
아, 씨. 씨. 뭐야? 오이, 도망가. 으이. 어떻게 피했냐 근데? 닫아. 이씨. 하. 문 열려있구나 여기. 버튼? 이 반대쪽 문도 열려있었잖아 이거. 버튼 누르기 전에 가보자 여기. 이것도 열리고. 저걸 눌러야 되나? 일단 누르고. 어, 문 닫혔어. 뭐야? 열려. 씨. 뭔가 일단 아까 그 덩치 큰 놈 아니야? 맞네! 도망가 씨. 내려가야 돼? 아, 일로. 잠겼네? 오이? 여기 또 도망가 일단. 어, 터졌다. 와, 잠깐만! 아, 1층으로 또. 아, 또 떨어졌어. 잠깐만. 아, 머리 안 아프냐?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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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 오, 야, 잠깐만. 아, 다, 이거 시체야? 오씨. 아니, 내장이. 불 꺼졌다. 일단 이거 배터리 갈고. 너 또 왔냐? 여기? 도망가, 씨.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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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발. 배터리다. 오케이. 아이씨, 다 짜고 쫓아오고 난리야 얘는. 두 대만 맞아도 골로 가겠는데 얘네. 샤워. 못 가네 열로. 아이. 어이씨! 너 뭐냐? 뭐냐고. 아까 거기잖아. 못 걷겠는데. 열어 일단.
싸발.